안녕하세요 여러분, 포니입니다. 이 레드룸에 놀러 오신 여러분들 굉장히 환영하고요. 레드박스 너무너무 탐나죠? 그쵸? 근데 제품이 진짜 실해요. 역시 가성비 갑. 칭찬합니다, 롯데면세점. 와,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늘 짜릿해. 이런 댓글 늘 짜릿한데요. 어, 모 연예인분은 이거를 기내에서 한 통 다 쓰셨다는 걸로 소문이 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아이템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기적의 크림으로 불리기도 한대요. 크렘 드 라 메르라는 제품이에요. 이게 또 제형으로 굉장히 유명한 크림이랍니다, 여러분. 이거를 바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좀 가볍게 발라주실 때에는 손바닥에 더세요, 이렇게. 손바닥에 던 다음에 손바닥을 빠르게 비벼서 온도를 순간적으로 높여주신 다음에 문지르지 말고 지그시 눌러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을 더 추천을 하긴 하는데요. 더 깊은 보습감을 느끼고 싶으실 때에는 손바닥이 아니라 손끝에 덜어서 빠르게 비벼주신 다음에 그다음에 손끝으로 가볍게 문지르듯이 마사지를 해주면서 바르는 방법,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메가 버섯 컬렉션이랑요, 딥 클렌징이 가능한 워시오프 마스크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이 구성이에요. 그래서 이 메가 버섯 라인이 일명 피부 보약으로 불린다고 합니다. 오리진스 십 년 연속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고 있는 제품인데요. 하, 요새 미세먼지 진짜 많잖아요. 이 미세먼지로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하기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이게 지금 이 광택에서도 느껴지겠지만 그냥 글리터처럼 요즘 해외에서 유행하는 너무 강한 펄감이 아니라 진짜 내 피부가 엄청 컨디션이 좋을 때 반짝이는 것처럼 보여주는 그런 광이에요. 어때요, 여러분들? 엄청 부드러운 입자라서 약간 내 피부가 뭔가 컨디션이 엄청 좋은데 온천 갔다 온 것처럼 진짜 촉촉한 광을 연출을 해주거든요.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완벽한 립보다 더 드라마틱한 액세서리는 없다. 톰포드 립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먼저 벨벳 체리부터 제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진짜 딥한 레드 컬러거든요. 일면 약간 벽돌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고, 참고로 제가 지금 바른 색이에요. 지금 저처럼 흰색 블라우스에 입술만 포인트로 바르기도 너무 좋고요. 차도녀 같아요. 그쵸? 뭔가 차도녀 같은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청순한 컬러거든요. 되게 아이러니한 그런 색깔이죠. 자, 루비 러쉬라는 컬러예요. 이거는 공칠 번 컬러인데요. 수지 레드로 유명했던 맥의 루비오 제품 아시죠? 그거랑 되게 비슷한 컬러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. 굉장히 클래식한 레드이기 때문에 이거 풀 립으로 바-, 발라도 예쁘고 레드니까 아무래도 좀 여리여리하게 찍어서 발라도 굉장히 예쁜 컬러거든요. 플레임 컬러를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거는 공육 번 컬러인데요. 아까 봤을 때 뭔가 레드 컬러랑 비슷한 것 같지만 이거는 레드가 아니라 쨍한 오렌지 레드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건 진짜 너무 예쁘다. 아까 레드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. 조금 더 어, lively한 느낌이 들면서도 발랐을 때 얼굴에 형광등 쫙 켜지는 그런 색깔이죠. 이 세 가지의 특별한 느낌을 다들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쇼호스트 같다고요. 쇼호스트를 하기에는 제가 아직 부족하지만 굉장히 떨리면서도 여러분들 반응 보는 게 되게 재밌네요. 시크릿 링크가 있어요. 이 시크릿 링크를 눌러서 타고 들어가시면 거기서 제품을 구입을 하시면 적립금을 추가로 더 드린다고 합니다. 진짜 좋은 이벤트죠.
Ain't even got a reason. Yeah, even got a reason.